딴 거 하지 말고요. 라운드피겨 한 개만 해보이소. 돈 벌 수 있나 없나. 이때 이제 야간장인데 지금 요 시간이 이십삼 시간 이렇게 있잖아. 나스닥이 장 초반 무서워서 진입을 못 한다고요. 항셍도 있잖아요. 항셍 이만 육천 라운드피겨 아이가. 이만 육천 라운드피겨 아이가. 그럼 가다가 지금 정확하게 안 찍어서 한 뭐 두 틱인가 나가놓고 이만 오천구백칠십까지 왔어. 그럼 이만 육천 간단 말이라. 김프로한테 배웠잖아. 라운드 피겨는 뭐라고? 자석이라 자석. 경상도 말로 하면 뭐냐면 라운드 피겨는 돈 벌기 천지 삐까리네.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엄청나게 많다는 이야기라. 전라도 뭐 <laughs> 제가 이게 맞는가 안 맞는가는 모르겠지만 제 아는 범위 내에서 시방 거시기가 허벌나네요. 요 이가 빠졌어. 요 이가 들어가야 돼. <laughs> 요 이. 이 말 들어가야 돼. 시방 거시기가 허벌나네요. 이 전라도에서 거시기는 어? 거시기 합니다. 거시기 아마 거시기 돼요. 다 통해. 시방 지금 거시기가 허벌나네요. 허벌나네요. 요이 요이 하는 지역이 많잖아요. 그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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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라도 가마 그죠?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. 아마 전라남도 쪽일 거예요. 뭐 젊을 때 하도 많이 돌아다녀 갖고 그 지역 가면 이, 이 사투리도 다 달라. 요이 그죠? 그죠? 그런 말 많이 쓰죠. 시방 거시기가 허벌나네요. 여러분들 돈 벌기가 천지삐까리라. 천지삐까리라. 천지삐까리. 이 고정무록 하는 거라. 지금 육십칠에만 여러분들 이만 육천에서 서른세 틱이 떨어졌어. 그럼 이거 세 계약 들어가면 백 틱 먹는 거라. 그저 묶기라 그저 묶기. 이만 육천에만 청산해도. 그러고 일찍 들어가는 사람이 여 밑에 하면 들어가. 왜? 이만 육천 안 가겠나? 항셍 이번 주에 라운드 피겨했으면 돈 얼마 버는지 한번 볼까요?
영상 초반에 광고를 건너뛰지 않고 십 초만 봐주시면 김프로가 맛있는 짜장면을 먹고 힘을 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광고를 건너뛰면 김프로는 하루 종일 쫄쫄 굶게 될 거예요. <laughs> 개미들이 세력을 이기는 그날까지 모두 파이팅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
돈 벌 기회가 저래 천지삐까리인데 내 맨날 선 꺼놓으러 가잖아. 항상 자기도 선, 선도 색깔이 있어야 돼. 노란색은 아 무조건 라운드 피겨다 이래 알아야 돼. 이때가 언제고? 이십일 일 야간장이네. 맞죠? 요거 한번 보라고 여러분들. 요 봉이 아까 그 동그라미 쳤는 봉이잖아요. 지금 장중에 요 봉이 요 동그라미 쳤는 장 요거잖아. 요거 요소 까딱까딱 했단 말이야. 찍을랑 말랑 하는데 요 지금 고점이 얼마입니까? 이만 오천구백구십팔이라 두 틱 남가놓고 쫙 빼붙다고. 왜 요 쫙 빼는지 압니까 여러분들? 설명드릴까요? 세력들이 가만히 보이. 야 이거 큰일 났다. 저 김프로 그저 사투리 쓰는 놈이 저 하도 라운드피겨 교육을 해놔갖고 전부 다 요 사람들이 요 이만 육천에 요, 요 지금 밑에 들어가갖고 요 청산하려고 요 기다리고 있어. 그니까 왜 합니까? 세력들이 두 틱 딱 남가놓고 쫙 빼보잖아. 그래도 아까 이야기했죠. 의기증 있는 사람은 여기서 이제 쫄아갖고 손절당해본다고. 근데 기법을 믿는 사람은 요거 귀행기로.
이만 육천 무조건 간다. 그러면 어, 이거 아까 서른세 틱 남았잖아. 여 위까지 올라가 보면 여 백 틱 이상 먹는다고. 한번 봐요. 참 요번 주에 라운드 피겨만 해도 돈 벌기 천지빛깔이라. 밑에서 들어갔으면 뭐 어째, 위에서 들어갔으면 뭐 어째, 그죠? 그 다음에 밑에서 들어갔으면 뭐 어째, 어, 위에서 들어갔으면 또 뭐 어째, 위에서 들어갔으면 또 뭐 어째, 위에서 들어갔으면 또 뭐 어째. 근처 오면 다 데인다고. 이게 자석 아이가. 몇 번 데인지 한번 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세, 스물세 번 돼 있어. 스물세 번. 스물세 번 저기 반 딱 나나가 열 번 돼 있다 치고 백 틱씩 먹으면 천 틱 먹는 거 아이가. 돈 벌기 천지빛깔이라. 와. 이것도 꺼놓고 이제 내가 캤잖아. 이만 육천에서 한 오십 틱 밑에, 이만 육천에서 오십 틱 위에 이 알람 설정해 놓으라고. 차트 이거 다 있잖아. 소리 난단 말이라. 스피커 이빨 틀어놓고. 아, 이만 육천만 있냐고. 나스닥도 있잖아. 나스닥 만 사천, 만 오천에. 나스닥은 뭐야노? 만 오천에 꺼놓으면 되잖아. 만 오천에. 그럼 이 근처 한 이 정도 오면 소리 나는 거야. 그럼 또 모으면 되잖아. 나스닥 만 오천에 이렇게 꺼놓으면 모으면 되잖아. 이래 지금 쉬운 구가 있는데 아까 그게 제대로 보여졌나? 항셍 이만 오천에 딱 꺼놓으면, 항셍 딱 꺼놓으면 아까 했잖아. 열 몇 번 돼 있다고 여기에. 아, 이만 육천이냐. 이만 육천 하면 뭐 열 몇 번이나 돼 있다고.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오면 다 오잖아. 여러분들 돈 벌기요 한 개만 제대로 배우면, 이 라운드 피겨만 제대로 해놔도 돈 벌기 천지빛깔이고 시방 거시기가 허벌나네요. 라운드 피겨는 자석이다. 이만 육천 가는 거 보이십니까? 기법이 없어서 돈을 못 버는 게 아니라 많아서 탈입니다. 한 가지만 제대로 하십시오. 라운드 피겨만 알아도 요 두 틱 남가놓고 빼도 가잖아. 미리 다 이야기하잖아. 미리. 그냥 공짜로 먹으라고 그저 주는 게인데 이걸 못 들어가. 이거 보세요. 이만 육천 라운드 솟아 솟아 맙소사. 아직도 라운드 피겨에 선도 안 긋고 대응하시는 분이 계시나요? 라운드 피겨는 한 번만에 절대 돌파할 수 없습니다. 한 번은 쉬어가야 하는 고개입니다. 갔다 또, 또 되돌아온다고. 밑에서 들어가가 먹고 위에서 매도 쳐가 먹고 꼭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가지 잡고 마당 쓸고 돈 주고, 이게 라운드 피겨란 말이라. 한 개라도 제대로 하십시오. 제가 가르쳐 드린 거, 자, 오늘 강의하는 거 다 할락하지 마. 한 가지만 하라고. 지, 자기 꼽히는 거. 라운드 피겨 할 것 같으면 라운드 피겨만 하고, 세력 차트 팔 것 같으면 세력 차트만 팔거든가. 한 가지만 잘하면 돼요.